심우정이 어떤 놈입니까? 심우정을 왜 검찰총장 시켰습니까? 심우정이 누군지 아십니까? 심대평 전 충남지사 아들입니다. 그 심대평 충남지사가 전두환한테 잘 나갔던 사람이에요. 그 사람 아들인데 심대평 충남지사하고 또 아주 가까운 사람이 정성모라고 내무장관도 하고 그랬던 사이예요. 여기하고 아주 가까워요. 그러면 정성모는 또 누구냐? 정진석의 아버지예요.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검찰총장 이원석 때문에 윤석열 아주 큰일 날 뻔했잖아요. 이거 수사 좀 하고 일 잘한다는 놈 검찰총장으로 앉히면 내가 죽겠네. 야, 좀 만만하고 말이야. 다루기 쉽고 이런 애 찾아봐. 정진석이가 아, 여기면 뭐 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심우정 발탁한 거 아니겠어요? 이게 이렇게 고리를 딱 보면은 그림이 딱 나오지 않습니까? 제가요 웬만하면 아버지 자식 그런 얘기 안 하려고 합니다. 왜? 연좌제가 없으니까. 그런데 뿌리를 찾아봐야 돼요. 뿌리를. 이자가 어떻게 되든가. 이렇게 일어난 겁니다.